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먹고 살 게 있다. 근데 요즘 부자들은 망하면 감옥에 가 있어요. <laughs> 앞으로는 땅을 많이 사야 돼요. 임야든 논이든 자꾸 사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세상이 올 거거든. 이천이십오 년도는 더더욱이 검소해야 됩니다. 돈 자랑하시면 사기를 맞을 거고요. 귀신이든 사람이든 와서 벌떼처럼 가져갈 거니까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무릉도원입니다.
선생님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많은 손님들을 경험하시다 보니까 옛날 부자와 요즘 부자들도 이렇게 다 구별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
응. 그렇지. 어, 예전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먹고 살 게 있다. 근데 요즘 부자들은 망하면 감옥에 가 있어요.
아, 맞아요. 맞네요. <laughs>
<laughs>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옛날 부자들은 없어 있어 뭐 하다가 뭐 갑자기 무언가를 하다가 아니면 갑자기 쓰러져서, 음, 그분이 쓰러져서 그거를 재산을 어떻게 할, 할 수가 없어서 뭐 그러다가 또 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사업체는 펼쳐놓고 그거를 옛날에는 가부장적이어서 그분들이 알아서 해결했잖아. 그러니까 갑자기 그분들이 쓰러지고 나면 자손들이 어떻게 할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막 찢어 발려가서 이 사람들만 나중에 집에 빨간 딱지 차오 막 붙이고, 그래도 그 사람들은 삼 년은 먹고 산다 뭐 그런 말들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요즘 부자가 망하면 감옥 가고 집안은 쑥대밭되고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
어,
옛날에는 부자로 살았어도 자손들을 조금 무언가를 해놓고 했지만 요즘 부자들은 해놔도 다 계열사며 뭐며 다 연결 연결을 짚고 있잖아요. 전혀 모르는 상황이 아니어서. 그러다 보니까 싹 다 털어가 버린단 말이야.
음,
옛날에는 동사무소나 아니면 국세청이나 이런 데서 직접적으로 전산망이 뻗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찾으려면 뭐 토지대장을 띄워본다든가 무언가 땅이 얼마 있나 뭐 그걸 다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아니면 통보해갖고 전화로 물어냈는데 지금은 전산망이 <laughs> 열려 있어갖고 어, 일가친척 통장까지 싹 보이게 다 털어놔 버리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
이 요즘 부자들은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불법적인 일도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차이도 있을까요?
그렇지.
다른 방법으로 돈을 번다거나.
요즘은 사실 불법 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요즘은 불법화된 합법화가 많으니까.
네.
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무엇인가 땅을 많이 사고 아파트를 사놓으면 그게 막 일궈져서 부자가 됐지만 요즘은 불법 합법이 물론 합법으로 하면 좋지만 합법으로 하면 세금을 너무 많이 떼어가 버리고 어, 옛날 부자와 지금 부자와의 차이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냥 자꾸 모아서 금도 사야 되고 자꾸 모아서 땅도 사야 됩니다. 앞으로는 땅을 많이 사야 돼요. 임야든 논이든 자꾸 사야 됩니다. 답이든 전이든 임야든 상관없고 산 놓으셔야 됩니다. 그곳이 바다만 아니면 되고 개천만 아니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자꾸 사놓으세요. 사놓으면 옛날 부자 현재 부자 상관없어요. 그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세상이 올 거거든.
그럼 그런 사람들은 있나요? 진짜 부자와 가짜부자.
어, 진짜 부자는 내세가지 않아요. 정말 강남에 엄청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도 아, 제가 그런 돈이 어딨어요 해요. 돈 자랑 안 해요.
어, <laughs> 네.
근데 하나를 들고 다녀도 괜찮은 걸 딱 그, 그렇게 포인트만 주세요.
음,
근데 가짜 부자들은 잠시 잠깐의 부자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광을 내죠. 그런 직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분명히 티가 납니다.
네.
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자꾸 더 모으려고 없다고 옥죄는 거고, 없는 사람들은 나 이만큼 있어 자꾸 내세우려고 하는 거고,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,
옛날에 현대 회장이 그 현대를 가졌는데도 잠바떼기를 입고 버스를 타고 다녔다 하잖아요. 지하철을 타고. 그랬듯이 마찬가지입니다. 돈 맛을 아는 사람들은 더 검소해지는 거예요. 그냥 뭐든 이천이십오 년도는 더더욱이 검소해야 됩니다. 돈 자랑하시면 사기를 맞을 거고요. 돈의 냄새를 풍기면 귀신이든 사람이든 와서 벌떼처럼 가져갈 거니까요. 음, 모두들 검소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